안녕하세요. 오이오이 일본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과거를 나타내는 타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과거를 나타내는 타에 접속하는 각 품사의 어미 활용의 형태를 타형이라고 하는데, 다른 품사들의 타형에 대해서는 명사편과 이형용사편, 나형용사편을 참조하시기 바라며, 이번 강의에서는 동사의 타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동사의 타형을 삼 그룹, 이 그룹, 일 그룹 순으로 설명드리면, 첫 번째, 삼 그룹 동사. 삼 그룹 동사는 する, 하다, 来る, 오다 두 개뿐이고 불규칙 동사이므로 타형은 외워주셔야 합니다. する, 하다. 타형은 し, 타를 붙이면 した, 했다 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来る, 오다, 타형은 き, 타를 붙이면 来た, 왔다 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두 번째, 이 그룹 동사. 어미가 る이고 る 앞에 글자가 이단이나 에단이면 이 그룹 동사. 타형은 마스형, 나이형, 테형과 마찬가지로 어미 る를 버리면 됩니다. 起きる, 일어나다. 타형은 起き, 타를 붙이면 起きた, 일어났다. 食べる, 먹다. 타형은 食べ, 타를 붙이면 食べた, 먹었다. 見る, 보다. 타형은 見, 타를 붙이면 見た, 봤다. 寝る, 자다. 타형은 寝, 타를 붙이면 寝た, 잤다. 이렇게 る를 버리고 타를 붙여주면 뭐뭐 했다 라는 과거 표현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 그룹 동사. 일 그룹 동사의 타형은 테형과 마찬가지로 어미의 종류에 따라 음편 현상이 나타납니다. 음편이란 음이 연속될 때 발음하기 쉽게 변하는 현상을 나타내고, 음편에는 어미가 초금인 작은 쯔로 변하는 초금편, 발음인 응으로 변하는 발음편, 그리고 이로 변하는 이음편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어미가 우, 쯔, 르인 경우 초금편이 나타납니다. 어미 우, 쯔, 루를 초금으로 바꾸고 타를 붙여주면 됩니다. 아라우, 씻다. 타형은 알았, 타를 붙이면 알았다, 씻었다. 마츠, 기다리다. 타형은 맛, 타를 붙이면 맞다, 기다렸다. 오와루, 끝나다. 타형은 오왓, 타를 붙이면 오왔다, 끝났다. 두 번째로 어미가 누, 부, 무인 경우 발음편이 나타납니다. 어미 누, 부, 무를 발음인 응으로 바꾸고 다를 붙여주면 됩니다. 타가 아닌 다를 붙이는 거 주의해 주세요. 타로 대표되지만 타에는 타와 다 두 가지 형태가 있고 발음 뒤에는 다를 붙여주셔야 합니다. 신우, 죽다. 타형은 신, 다를 붙이면 신다, 죽었다. 아소부, 놀다. 타형은 아손, 다를 붙이면 아손다, 놀았다. 노무, 마시다. 타형은 논, 다를 붙이면 논다, 마셨다. 세 번째로 어미가 크나 그인 경우 이음편이 나타납니다. 어미 크, 나, 구를 이로 바꾸고 쿠면 타를, 그면 다를 붙여주면 됩니다. 가쿠, 쓰다. 타형은 카이, 타를 붙이면 카이다, 썼다. 오요그, 헤엄치다. 타형은 오요이, 타를 붙이면 오요이다, 헤엄쳤다. 네 번째로 어미가 스인 경우 어미 스를 시로 바꾸고 타를 붙여주면 됩니다. 하나스, 이야기하다. 타형은 하나시, 타를 붙이면 하나시다, 이야기했다.
마지막으로 타형의 예외가 한 개 있는데요. 이크, 가다는 쿠를 이로 바꾸지 않고 초금인 작은 쯔로 바꾸고 타를 붙여줍니다. 이크, 가다, 타형은 잇, 타를 붙이면 있다, 갔다. 일 그룹 동사의 타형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표에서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동사가 과거를 나타내는 타에 접속하는 형태인 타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타형을 이용한 문형 연습을 해보기로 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